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기 시작하셨다. 그러면서 길을 떠날 때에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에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에서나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 고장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또한 어느 곳이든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으면 그곳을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밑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리하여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프루덴시오 성인은 오늘 복음 말씀을 이렇게 해설합니다. 최상의 안식이란 소박한 음식과 우리의 허약한 몸을 가리고 덮어줄 옷 한 벌처럼 본성적인 필요가 요구하는 것 이상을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상의 것이 이런 본성적인 필요를 충족시켜 주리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대는 길을 떠날 때 전대도 지니지 말고 여벌옷을 생각하며 걷지도 마십시오. 배를 채울 양식이 부족할까 염려하며 내일을 걱정하지 마십시오. 떠오르는 해와 함께 일용할 양식도 돌아올 것입니다. 어떤 새도 내일을 걱정하지 않고 하느님의 섭리로 먹이를 얻으리라고 근심 없이 희망하는 것을 그대는 보지 못합니까? 프루덴시오 성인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사는 것이 최상의 안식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명령도 그 핵심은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으로 해설합니다. 인간의 욕심과 탐욕과 욕망이 인간으로 하여금 안식을 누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자신의 처지에 만족할 줄 모르고 욕심을 부리다 보면 끝이 없고 그러다 보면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습니다. 욕심은 그만큼 우리에게 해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차려입을까 하며 걱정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다른 민족들이 애써 찾는 것이다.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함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을 찾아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본능에 충실하기보다는 본질에 충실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먹고 마시고 차려입는 것은 인간의 본능에 속하지만 하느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을 찾는 것은 신앙의 본질에 속합니다. 신앙은 본능을 넘어서야 합니다. 신앙이 본능을 넘어서지 못한다면 그것은 참된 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성 바오로 미키와 동료 순교자들은 본능을 넘어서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신 분들입니다. 목숨을 유지하려는 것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나 성 바오로 미키와 동료 순교자들은 하느님께 대한 신앙을 증거하기 위해서 본능을 넘어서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성 바오로 미키와 동료 순교자들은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보여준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시대는 신앙을 증거하기 위해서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박해 시대가 아니기에 우리는 적어도 예수님을 위하여 우리의 본능을 넘어서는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길이 됩니다. 오늘 미사 중에 우리가 본능을 넘어서 하느님을 먼저 찾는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주님께 청하도록 합시다.
아멘.